아 근데 탑짜오 나 살짝 공포증 있음. 며칠 전에 제가 일대일님 만나가지고 영혼까지 털렸거든요. 그 탑짜오한테 박제도 당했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환영합니다.
화약 맛 좀 천천히 죽여주마.
맛있더라고요. 맛있게 박제를 당했는데 아 근데 그때부터 뭔가 탑짜오 너무 무서움.
미니언 생성까지
근데 일대일님 신짜오가 아니면 할만하지 않을까? 일단 신짜오 상대로 화약통 싸움 하는 게 너무 힘들어요.
증오는 어린애들이나 쓰는 말이.
E 쓰고 들어올 때 그 화약통 뺏기가 너무 좋아가지고 짜오가 어려워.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내 영혼은 그대로다. 안전이 제일이지.
퍼스트 블러드.
배신은 상처에 소금을 뿌린 것만큼이나 쓰라리다.
어, 야 이거 왜 안 터졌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절망이 뭔지 똑똑히 보여주마.
야 이게 화약통 터트리는 거 난이도가 말이 안 돼버리네?
학살자의 부두에 매달아 버려라. 또 간다. 쓰레기 같은 놈. 금화를 내놓아. 내 사전에 인내심이란 없지.
그럼 제가 이겼는데? 에? 아니 할만하네 짜오.
아군이
일대일님이 그냥 개 잘하는 거였네.
쓰레기 같은 놈.
야 이거 죽겠는데? 잠시만. 아 미친놈이네 이거. 맞아, 저번에도 이렇게 죽었다. 나 생각해보니까 이걸 조심해야 되는데 아 기억났어. 나 이것 때문에 말렸다. 어, 야 근데 잠깐만, 덤불조끼? 아니 그것도 괜찮다. 그냥 단단한 템을 올려버리는 것도 좀 괜찮겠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타오르는 불길 속에서 난 내 증오를 보았지.
저 조싸기네. 일단 화약통 성립이 안 되는 게 맞고. 아 근데 짜오 한 번만 더 만나보고 싶다. 이거 덤불조끼에서 올리면은 엄청 할만할 것 같은데? 이게 보고 하면 늦는구나 화약통을.
쓰레기 같은 놈. 자비는 내 배와 함께 사라진 지 오래다. 죽음은 날 반기지 않. 쓰레기 같은 놈. 화약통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뭐야 이거. 형 짜오가 실수를 해서 타, 타워 두 대 맞지 않았냐 이거? 갈리오 형 혹시 어시 먹으려고 썼다고 하면 인정해줄게 그냥.
가차없이 처단하마. 금화를 내놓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화약 맛 좀 봐라.
엥?
적을 처
바보야 형? 화약탕 안 들어왔어도 내가 잡긴 했다 이거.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확실한 거는 내가 처음에 솔킬 한번 따고 그 여기서 짜오한테 솔킬 한번 줬잖아요. 근데 그때부터 짜오가 잘했으면은 그냥 나 인생 없었어. 이 판도 한 십 데스 했을걸? 이게 짜오 갱플 구도가 갱플이 한 번 죽으면은 계속 죽더라고요. 상대가 일 대일님이 아니라서 이겼다 이거는. 근데 이제 다음에 짜오 만나면은 그거 조심해야겠다. 그러니까 라인 이게 약간 이렇게 걸쳐져 있을 때 그때 딱 조심해야겠다.
타올라라. 천천히 놀아드리지.
들어가는데? 와, 이거는 궁 빨리 쓸 걸 그랬네. 여기? 큐. 궁 좀 째볼라다가 이거 큰일 날 뻔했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시 태어났다.
노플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나는 필요 없다. 몸으로 보여주마.
트리플 킬.
야, 이거 방템이라 산 거 같은데?
난 좀처럼 잊는 법이 없지.
어, 아야, 너무 먼저 갔다.
용서는 절대 안 하고 말이야.
이거 나 기다리면서 꼬신 거 같은데, 야, 너무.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아니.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형, 나 란두인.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딜이 너무 안 나온다. 근데 먹을 거면 빨리 먹고 해야 되는데 그냥 싸움 보, 아, 싸움 보는 게 맞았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근데 딜이 왜 이렇게 안 나오냐 우리? poking 바로스구나. 아, 세상에. 갈리오 형 플래시 있잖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믿을 수 없긴 매한가지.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화약통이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불살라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개빨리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학살 중, 학살 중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여보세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쓰레기 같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아, 불칼 불탔어.
제압되었습니다.
아하, 아예 게임이 쉽지가 않어 이거. 야, 너무 혼자.
이런 건 내 영혼은 그대로다. 이 맛이야.
상관없어.
학살 중입니다.
오공 오는 거야. 이걸 봐야지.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핑이 안 찍혀. 어, 아니, 야, 오공 오는데 빼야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패배.
아씨. 음.
I'm alone, I'm a broken home. I gave you all the bricks that I own and know. I'm letting.